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이옥봉의 몽혼이라는 시를 통해서 이제 임영웅과 관련돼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몽혼이라는 시는 꿈속의 영혼이라는 그 내용인데요. 결국은 한 여성이 이제 남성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써놓은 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는 이렇습니다. 근래안부문여하 월도사창첩한다. 약사몽혼행유적 문전석로반성사. 요즘 당신의 안부는 어떠하신지 묻습니다. 달이 사창에 이르니 첩은 한이 많습니다. 만약 영혼도 발자국이 있다면 문 앞에 돌길이 반쯤은 모래가 되었을 겁니다. 이런 뜻인데, 결국 이제 이 시의 하이라이트가 삼과 사구죠. 영혼으로 돌을 밟아 모래를 만드는 그 화자의 말 속에는 그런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 얼마나 깊은지를 알 수가 있죠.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한 글자 쓰지 않고도 사랑의 마음을 절실하게 표현하는 그런 옛 여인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정말 이 고전의 밝은 지혜는 그 대음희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너무 큰 소리는 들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구가 자전하고 공전하는 그런 소리는 들리지가 않죠. 그래서 정말 그 멋진 표현을 이렇게 그 이옥봉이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그 우리가 임영웅과 임영웅의 노래에 대한 어떤 팬들의 반응을 표현했다고 할 수 있겠죠. 요즘 어, 임영웅 가수의 안부는 어떠신지 묻습니다. 달이 아파트 어, 베란다에 비치니 저는 한이 많습니다. 만약에 영혼도 발자국이 있다면 어, 문 앞에 돌길이 반쯤은 모래가 되었을 겁니다. 이런 그 노래로 비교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정말 임영웅을 사랑하는 많은 특히 여성 팬들 분의 마음을 잘 이야기한 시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이 시도 잘 뭐 외우시진 못하시더라도 이렇게 좀 기억을 하셔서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